안녕하세요. 공동주택 아파트 관리정보 채널 공정티비입니다. 아파트 공동체 활성화 방안에 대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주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공동주택 아파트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전과 다르게 공동체 문화가 사라지고 개인주의로 인해 공동체 행복도는 낮아져 이웃 간의 소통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영향으로 아파트에서는 서로 이해하면 넘어갈 수 있는 일이 큰 문제로 발전하기도 합니다. 주차 문제와 층간소음 문제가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아파트에서는 입주민 간 소통과 교류를 할 수 있는 공동체 활성화 방안이 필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파트 입주민의 공동체 의식을 높여주기 위한 공동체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영상의 목차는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아파트 공동체, 두 번째, 아파트 주체별 역할, 세 번째, 공동체 활성화 절차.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파트 공동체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공동체란 아파트라는 한 공간에 거주하면서 구성원들이 공동생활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공동체의 주체는 입주민들입니다. 서로 존중하고 호응하며 각자가 가진 자원과 능력을 활용해 여러 가지 지속 가능한 활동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바람직한 공동체 활성화 방안을 통해 상호 간 서로 소통과 교류를 할 수 있는 시설에서 많은 입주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참여가 가능한 다양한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자발적인 참여를 유도하며 아파트라는 공간에서 함께한다는 공동체 의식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러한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서는 아파트의 여러 주체별 역할이 필요합니다. 공동체 활성화의 기본은 입주민이 활동하는 공동체 활성화 단체입니다. 공동체 활동을 활성화하기 위해 아파트 주체인 입주자대표회의와 관리사무소 그리고 공동체 활성화 단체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각 주체별 역할은 어떠한 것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입주자대표회의의 역할입니다. 공동체 단체의 형성이 왜 필요한지 인식하고 입주민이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홍보하고 협조해야 합니다.
공동체 활성화 지원 이사를 선임해 단지 내 공동체 활성화 활동을 지원할 수 있도록 합니다. 공동체 활성화 단체 및 입주민의 공동체 활성화 사업 계획을 검토하고 사업비 지원을 위한 의결을 해야 합니다. 또한 입주민이 자생단체에 공동체 사업을 자유롭게 제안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공동체 활성화 계획에 의해 공동체 사업을 점검하고 앞으로 더 확산이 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두 번째, 관리사무소의 역할입니다. 입주민의 특성과 아파트 공유 공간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활동비 지출과 물품 그리고 공간 활용에 대한 행정적 지원이 필요합니다. 지역자원 연계를 위한 협조 공문 발송을 위해 협의하고 공동체 활성화 홍보를 위해 게시판 등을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공동체 활성화 단체의 역할을 알아보겠습니다. 공동체 활성화의 기본인 입주민의 어울림이 되도록 전파합니다. 공동체 형성을 위해 입주민의 니즈를 파악하고 단지의 특성을 분석합니다. 의견 수렴을 통해 많은 입주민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제안합니다. 입주자 대표회의에 공동체 활성화 자생단체 구성을 신고하고 사업비 지원을 요청 후 프로그램을 추진합니다. 입주민의 참여와 봉사, 그리고 상호 돌봄을 유도하고 프로그램이 차질 없이 진행하도록 체계적 지원을 합니다. 사업비 및 활동비를 투명하게 지출하고 지출 내역을 입주자 대표회의에 보고하며 관리사무소에 그 내용을 보관합니다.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 각 주체별 역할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아파트 공동체 활성화 절차와 절차별 세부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공동체 활성화 절차는 화면의 순서로 진행됩니다. 일. 관심 있는 입주민의 모임. 이. 공동체 활성화 단체 구성. 삼. 규정 및 회칙 제정. 사. 입주자 대표회의의 공동체 활성화 단체 구성 신고. 오. 공동체 프로그램 발굴. 육. 사업계획서 및 예산안 작성. 칠. 역할 분담, 재능기부 활용 및 유도. 팔. 프로그램 홍보. 구. 프로그램 실행. 십. 평가회의. 십일. 결과보고. 십이. 평가보고서 정리. 그럼 각 항목별 세부 내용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관심 있는 입주민의 모임. 공동체를 형성하고 싶은 입주민의 모임을 만들어 입주민의 공동 관심사를 수렴하고 자발적인 모임 참여를 유도합니다. 강렬한 열정과 꿈을 가지고 추진력을 갖춘 리더를 선출하기 위해 입주민의 정보를 많이 파악하고 있는 사람이나 지역 봉사단체 활동을 하고 있는 입주민을 찾아봅니다. 입주민 모임의 역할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임의 취지에 맞는 열정적이고 추진력이 강한 리더를 선정합니다. 입주민들의 니즈를 파악하기 위해 입주민 의견을 조사합니다. 처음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에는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고 큰 비용이나 인력이 들지 않는 프로그램을 기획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지 특성에 맞는 공통적 관심사항을 파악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 공동체 활성화 단체 구성. 공동체 활성화에 관심이 있는 입주민들이 일정 규모 이상 모이면 단체가 됩니다. 공동체 활성화 단체가 구성되면 단체의 관심 내용을 공유하고 단체 명칭도 정합니다. 아파트 내의 자생단체와 협조 등을 유도합니다. 삼. 규정 및 회칙 제정. 공동체 활동을 위한 내용을 공유하고 의견을 나눈 다음 단지 특성에 맞게 규정과 회칙을 만듭니다. 사. 공동체 활성화 단체 구성 신고. 공동체 활성화 단체 구성이 되어야 재정적 지원이 필요한 경우 사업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입주자 대표회의의 공동체 활성화 운영 규정과 단체 구성 승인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활동 승인을 받기 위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공동체 활성화 단체 신고서, 회원 명부, 활동계획서, 회칙, 의결서 또는 회의록. 모든 서류를 준비하여 제출하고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심의 의결하면 구성신고가 완료됩니다. 오. 공동체 프로그램 발굴. 단지 특성에 맞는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는 인적, 물적, 재정 현황 조사를 통해 적절한 프로그램을 찾아봅니다. 현황 조사를 위한 인적 자원과 물적 자원, 그리고 재정 현황의 세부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 인적 자원은 입주자 대표회의와 관리사무소, 그리고 공동체 활성화 단체와 입주민 자원봉사자 또는 재능기부가 가능한 입주민이 있으며, 외부 인적 자원은 시, 군, 구에 해당 공무원과 커뮤니티 전문가가 이에 해당됩니다. 다음 물적 자원은 아파트 단지 내 실내 및 옥외 공간 그리고 유휴 공간으로 공동체 시설의 규모와 종류를 파악해 놓습니다.
공동체 활성화 활동에 사용할 수 있는 시설 규모와 종류를 파악하는 것을 말합니다. 재정자원은 지자체의 공동체 활성화 기금이나 지자체 공모사업 또는 단지 내 잡수입 그리고 타 기관 기부금 등이 있으며 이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봅니다. 육. 사업계획서 및 예산안 작성. 선정된 프로그램을 바탕으로 활동에 들어가는 사업계획서와 예산을 작성하여 입주자 대표회의에 심의 의결받으면 사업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칠. 역할 분담 재능 기부, 활용 및 유도. 앞서 말씀드린 각 주체별 역할을 분담하고 입주민 재능 기부를 유도합니다. 입주민의 참여는 입주민 간 공감대 형성을 도모할 수 있으며 강사나 집행요원을 따로 준비하지 않아도 되어 운영비도 절감됩니다. 입주자 대표회의와 관리사무소의 도움이 많이 필요하니 긴밀한 협조관계를 유지하셔야 하며 다음과 같은 사항을 지원 요청합니다. 특정 장소의 제공과 공유 공간의 정보를 파악하고 사업계획서와 예산안을 작성하여 활동비를 신청합니다. 필요한 경우 물품 구입 및 용역 계약을 요청하고 단지 내 설비와 물품을 지원받습니다. 지역자원 연계를 위한 협조 공문 발송과 행사 홍보를 위한 홍보물 부착 등을 관리사무소와 협의합니다. 또한 입주민 의견조사 시 공문 등에 대한 것도 관리사무소와 협의가 필요합니다. 팔. 프로그램 홍보. 프로그램 홍보를 위해 관리사무소와 사전에 협의합니다. 아파트 내 게시판과 안내방송 등을 통해 많은 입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구. 프로그램 실행. 많은 입주민이 참여하고 프로그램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프로그램 실행은 다음과 같이 진행합니다. 활동 시작 한 시간 전까지 모든 준비를 완료하고 돌발 상황에 대비합니다. 활동 시작 삼십 분 전 모든 진행요원의 개별 역할 분담 내용을 확인합니다. 자원봉사자 전담자는 자원봉사자가 원활히 활동할 수 있도록 관리하고 진행과정 및 참여 입주민들의 활동 모습을 사진과 동영상으로 기록합니다. 활동 종료가 되면 종료를 알리고 주변을 정리합니다. 이때 참가자 명단이나 사용 비품 등을 다음 행사에 사용할 수 있도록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
십. 평가회의. 프로그램이 종료되고 나면 자체 평가회의를 실시합니다. 이 회의를 통해 프로그램에서 이뤄진 성과와 실패 요인을 분석하고 의견을 나눕니다. 십일. 결과 보고. 입주자 대표회의의 집행 내역 등과 회의 결과를 제출하고 승인을 받습니다. 그 결과를 입주민이 볼 수 있도록 게시판에 공고합니다. 이를 통해 자금 사용 내용을 투명하게 밝힐 수 있으며 만약 수익이 발생하였다면 자선단체에 기부하거나 다른 프로그램의 예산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십이. 평가보고서 정리. 평가보고서를 관리사무소에 보관하고 다음 프로그램에 반영하도록 합니다. 평가보고서를 잘 정리하여 단지에 맞는 매뉴얼로 작성하도록 합니다. 이러한 매뉴얼 정리는 앞으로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 원동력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이상 공동체 활성화 방안에 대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동체의 주체는 입주민들입니다. 서로 존중하고 호응하며 각자가 가진 자원과 능력을 활용해 여러 가지 지속 가능한 활동으로 입주민 간의 소통과 교류를 통해 공동체 의식을 높여 주차나 층간 소음 문제 등의 사회적 문제가 해결되었으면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